<clears throat> 잘 봐요. 이게 안자죠? 산이죠? 이게 무슨 자예요? 단군할 때 단자죠? 그렇잖아요. 안산 단원고 아시죠? 학생들이 여행가다 싹 죽었죠? 선생들도 죽었죠? 이 발음을 잘 보세요. 이름을 그렇게 함부로 지으면 안 된다는 거야. 이 학교 이름을 지을 때 내 같은 사람이 없어서 그래. 잘 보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 맞아, 맞아요. 안, 산, 단, 원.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? 이렇게 이름자가 한 번도 뭐 부산고등학교라든지 이런 식이 아니고, 맞아, 맞아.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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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 단절이 돼 있어, 안 돼 있어? 단절이 연속되면 안 된다, 이 말이야. 반, 만, 진 이러면 안 되는 거야. 반, 만, 진. 아니, 성은 반신데 이름이 만진이다. 그러면 밑에 니은이 세 번 겹쳐 안 겹쳐? 반만진. 이건 반드시 끊어져 버려. 끊어질 운이 있단 말이야. 전체 학생이 위험해지는 거야. 맞아, 맞아? 그래 안 그래? 아, 이, 우, 에, 오 뭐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자음, 모음, 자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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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음. 그것도 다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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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소리 이렇게 나가면 되나? 무슨 이해가죠? 뜻은 되게 좋아. 편안한 산이야. 아주 단군이 있는 원이야. 단군의 원. 말하면 천부경의 일시무시일이다 이 소리야. 맞아, 맞아요. 뜻은 되게 좋은데 발음이 안, 산, 단, 원, 고. 이거 어디 가서 이야기할 때 좀 이상하지 않아? 응? 그러니까 거기가 무슨 사고가 나요? 세월호 사고가 나서 학생이 몇백 명이 수학여행 간 학생이 죽었다. 이거 우리가 있을 수 있는 일이야? 세계 역사에 처음 있는 일이야. 처음 있는 일. 그 여러분 이름을 아무렇게 생각하면 되나?
안 됩니다.
됩니까? 맞아, 맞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무슨 힌트를 주면은 돈 들어가더라도 가서 애들 이름을 다시 검토해야 돼. 검토. 이런 식으로 지난 사람도 있어. 니은, 니은, 니은. 기역, 기역, 기역. 이렇게 하면 됩니까? 안 된다. 하나가 자음이 와서 모음이 오고 또 모음이 와서 자음이 오고. 맞아, 맞아. 응? 이, 부, 영 뭐 이러든지. 맞아, 맞아요. 응?
그렇죠? 그러니까 여러분은 자연의 흐름을 교만방자해가지고 아주 내 새끼니까 내가 이름 지어줘. 뭐 철나라, 뭐 돈나라, 뭐 이런 식으로 지어주면 됩니까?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우리는 아는 척을 할 게 있고 안 할 게 있어요. 그 전문가가 필요한 거는 전문가한테 물어봐야 돼. 알겠죠? 그러나 한 가지 또 알아놔야 될 것은 복을 많이 지면은 좋은 이름, 그 많은 풍수 작명가 중에 이상하게 자기 아들이 자기 아들을 이름을 지어줄 사람은 정해져 있어. 갑자기 종로로 가다가 작명소를 봤어. 근데 이 사람이 을지로 가다가 봤으면 자기 아들 운명이 달라져 버리는 거야. 종로 작명소에서 짓느냐 을지로 작명소에 짓느냐 이것 따라서 또 애 이름이 바뀌어버려. 그렇잖아요. 여러분이 애 이름 지으러 가면 그 주인이 이름이 정해져 있나요? 안 정해져 있잖아. 그러니까 유명한 작명소로 가느냐 돌팔이한테 가느냐 여기에 따라서 애 이름이 애 운명이 왔다 갔다 해버려요. 맞아요. 이거는 내가 그만한 복을 지었을 때는 좋은 작명소로 가는 거야. 자기도 모르게. 내가 복을 안 지었을 때 남편이나 아내가 맨날 들이박치기 하고 싸우고 이러면은 작명소 안 좋은 데가 걸려드는 거야. 내 말 이해가죠? 네. 우리는 정성을 들이는데도 계급이 있어요. 내가 얼마나 평소에 마음을 올바르게 썼느냐 따라서 좋은 작명소가 걸쳐가지고 아들 이름이 성성장구하는 거야. 근데 이거 맨날 들이다 박치기 하고 싸우면 안 좋은 작명소가 걸려들 수가 있고, 이사 간다고 풍수 보러 갔더니 돌팔이 집안을 만날 수가 있어. 그래가 자기 부모님 산소를 거지 같은 데다가 매장할 수도 있다 이 말이야. 알겠죠? 그러면은 좋은 일을 하면은 좋은 사람을 만나고 자기 결과가 좋아져 안 좋아져? 맞죠? 그러니까 실력이 없으면 뭐 하라 소리야? 착하라 소리야. 실력이 없으면은 좋은 일만 하면은 하늘에서 우리가 여러분의 풍수를 다 잡아주고 이름도 좋은 대로 인도해주고 뭐든지 좋은 대로 좋은 대로 좋은 대로 가는 거야. 그래서 하늘궁까지 온 거야. 맞아, 맞아요. 그래서 이미 안산의 단원고라는 이름이 큰 사고 저지르는 이름이라는 걸 내가 알듯이 뭐를 보면은 저 이름 넉자가 대통령도 바꿔버리고 허경영이가 오라고 고사 지내는 이름이야. 맞아, 맞아요. 왜냐?
단군이 나라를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원만하게 일을 하는 거야. 그니 이 뜻은 뭐요? 내가 나라를, 단군의 나라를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높은 경지의 사람을 오게 하기 위해서 일어나는 일이다. 높을 고자 있어 없어요? 그러니까 저 글자를 가만히 보면은 허경영의 등장을 예고해주는 글자야, 저게. 저 이름을 지은 사람도 우연히 지었을 거야. 우연히 지었지만 저것은 이미 하늘에서 허경영의 등장을 위해서 시작이 일어나게끔 지어놨어, 안 지어놨어? 그래서 그 당시는 박근혜, 이명박 때는 물난리. 물이 대통령을 만들고 물이 대통령을 바꿔버려. 이명박을 물난리에서 대통령 됐잖아. 그래 안 그래? 4대강에다가 한강에다가 물 건드려가지고 대통령이 돼. 박근혜는 그 물 때문에 대통령에서 나와. 이제 문재인은 불 때문에, 촛불 때문에 대통령이 돼. 전신에 불이 나. 그냥 막 대통령 되자마자 여기저기 불 나 안 나요? 막 온 나라가 불판이야. 이제 물 난리는 안 나요 또. 그래 안 그래? 이러다가 진짜 불덩이가 나타나 안 나타나? 그게 허경영 에너지야. 알겠죠? 말하자면은 최고의 불덩어리 우주 에너지. 맞아, 맞아. 초우주 에너지 나와 안 나와? 그러니까 물난리 나고 나면 이제 불난리가 일어나는데 진짜 불맛을 여러분이 보게 되는 거야. 알겠죠? 허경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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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경영.